음, 살시차.
오늘은 볼로냐에서 사온 두 가지 볼로네제 소스와 그리고 두 가지 면으로 파스타를 만들어 봅니다. 이 면은 라비올리고요. 리코타 치즈와 시금치가 들어간 라비올리고요. 이탈리아의 만두 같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딸리아텔레라고 하는 면입니다. 딸리아텔레. 이렇게 두 가지 면을 샀고요. 이거는 완전히 노멀한 라구, 볼로냐 라구 파-, 소스고요. 고기 소스지요. 이거는 Ragù di salsiccia라고 해가지고 이탈리아 소세지 있잖아요. 그 소세지가 들어간 라구 소스라서 특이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둘 다 하나당 사 점 구 유로, 사 점 구 유로였습니다. 요거는 그냥 면을 삶아가지고 소스를 붓기만 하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지요? 맛이 어떨지 이상호 씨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둘 다 생면이고요. 이렇게 계란이 많이, 노란색 계란이 많이 들어간 생면입니다. 딸리아텔레랑 이거 라비올리, 라비올리랑 이렇게 생면입니다. 맛있을 것 같지요? 면을 이렇게 삶았습니다. 딸리아텔레, 라비올리 이렇게 삶았어요. 따로. 여기다 소스만 부으면 끝입니다. 이거는 살시차 소스고요. 살시차 뻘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라구 소스입니다. 한번 훅 볶아가지고 면 위에 뿌려서 먹겠습니다. 오늘은 볼로냐와 파르마의 맛을 한껏 느끼는 날입니다.
네.
라구 소스 볼로니제 파스타고요.
네. 어우, 먹음직스럽네요.
그죠? 그리고 이거는 라구 소스인데요. 살시차 라구 소스입니다.
네.
그리고 이 샐러드를 준비했고요.
음.
그리고 이십 개월짜리 파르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를 준비했어요.
네.
어떻게 먹으실 거예요? 빵도 준비했어요.
와, 빵도 완전 리스토란테네요.
네, 리스토란테지요. 이거는 올리브 기름을 뿌리고요.
올리브유.
이렇게.
네.
상큼하게 주세페 주스티 화이트 발사믹을 상큼하게 먹어보겠습니다.
화이트 발사믹. 왕.
쫙 뿌리세요.
이렇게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진짜 맛있죠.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리스토란테처럼.
그리고 이십 년짜리는
그리고 이십 년짜리 발사믹은 치즈에 요래요래 뿌려가지고 아낌없이 <laughs> 우리는 치-, 발사믹 부자니까요.
여기 치즈. 오, 음, 아낌없이 뿌리시네요. 네.
이렇게 먹고 이렇게 먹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아, 선생님, 근데 여기 빠진 게 있어요.
뭐야?
술이 빠지면 안 되잖아요.
술.
네. 술이 빠지면 안 되니까 제가 술 한 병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이거는 뜨레비소산 프로세코입니다.
오, 프로세코.
뜨레비소산 프로세코.
네.
오늘 마 다 있네요.
네.
마마 오늘 다 있네요.
한번 탁 따주세요.
따보지요. 프로세코는 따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가벼워서 마시기도 좋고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제 더울 때는 프로세코를 이렇게 마셔야 됩니다. 따기가 굉장히 쉽죠?
네. 뻥 소리 나겠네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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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우리 남편이 귀하니까 제가 땁니다. 어, 선생님. 어, 대박.
오!
이렇게 따는 거예요.
네.
이렇게 따고
잘 먹겠습니다.
발포성 화이트 와인입니다.
네.
우리 집에 잔은 없기 때문에 물컵으로 마십니다.
다행이네요, 진짜.
네, 물컵으로 마셔요. 한번 마셔보세요, 선생님.
네.
먹어보세요, 맛을. 아, 또 이렇게 마시면 좀 너무 없어 보이긴 한데
편하게.
불편하게 집이니까 마시세요.
네.
저는 많이요.
짠, 잘 먹겠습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운 게 아니고.
음. 아, 기포가 싹. 이제 파스타를 맛봐주세요.
아,
샐러드도 한번 이렇게.
아, 정신이 확 드는 맛입니다.
네.
샐러드 어때요? 먹어보세요.
음, 음.
난 화이트 발사믹이 제일
잘 어울려요.
샐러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 이십 년짜리입니다.
음. 치즈도 맛있어요.
어떠세요?
맛있었습니다.
이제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라비올리고요. 리코타와 시금치를 넣은 라비올리입니다.
네.
드셔보세요. 이거는 정통, 정통입니다. 정통.
<laughs>
드셔보세요.
네. 이렇게 해서 약간 우리 한국의 고추장, 고추장 볶음 같은 느낌이네요.
네. 무치듯이. 응. 드셔보세요.
음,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음,
아, 근데 이게 정말 맛있어 보이더라.
음, 아, 뭔가 다르네요.
음.
그죠? 진짜 맛있다. 레스토랑에서 먹는
슈퍼에서 사 먹는 일 유로짜리랑 다르다, 맞지요?
네, 아, 이거는 진짜 사올만 하네요.
음, 맛있다.
맛있다.
음.
그건 좀 어때요?
음, 진짜 맛있다, 저거.
음,
뭐야, 저거.
와, 이거는 다음번에 가면 또 사와야겠는데요?
제가 이거 면을 너무 많이 삶은 것 같아요. 그냥 보기에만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한번 먹어봅시다.
네.
음,
그것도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근데 나는 그냥 정, 볼로냐 소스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정통?
음,
아, 이건 살치차.
음.
음,
이게 더 맛있지요?
네.
이, 이 리코타, 이거 라비올리도 맛있다.
네, 잘 어울리네요.
음.
잘 먹겠습니다.
이건 어때요?
치즈도 맛있어요.
아, 오늘 뭐, 오늘 뭐 완전 리스토랑테네요.
네.
외식할 필요가 없네요.
네. <laughs>
진짜 맛있다.
맛있게 드세요.
다음에 가면 또 사옵시다.
네.